감생사리가 뭐냐? 나의, 나의 간절한 기도에, 나의 간절한 기도에 감응을 해서, 뭘 해서? 감응. 주파수가 딱 맞아떨어서 감응을 해서 생, 날생자. 허공에서 사리가 저절로 땡그랑하고 허공에서 사리가 생기는 거예요. 역사 기록에 이게 많이 나오고, 조선시대 때에도 세종 때, 세종이 때 그 아들, 아들한테 세, 이렇게 기도를 시켜가지고 허공에서 사리를 받았다라는 기록이 나온대요. 이걸 무슨 사리라고 한다? 감생사리. 감응에서 허공에서 짠하고 불보살님이 사리를 내려주신 거예요. 나 이거 뻥인 줄 알았거든요. 아, 솔직히 어, 뭐 믿는다 안 믿는다를 떠나서 내가 본 것도 아니고 증명할 수도 없는 그냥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. 지금도 감생사리가 나와요. 나랑 친분이 있는 스님이, 나 이거 저기 어 저기 불교 방송에서도 이 얘기 법문 몇 번 했었는데, 법화경 사경하고 자고 일어났는데 법화경 사경한 법화경 책 위에 사리가 딱 나타났고, 저한테 그랬어요. 언, 자기 언제든지 찾아오면 보여주겠다고. 그분이 거짓말할 분이 아니었거든요. 신도님들 중에서도 기도하다가 사리 나온 분들이 있어요. 희한하죠? 그래서 그 감생사리라는 게 실제로 있어요.